오, 추워. 오늘은 미세먼지도 심한데 지금 기온도 영하 7도고 물도 다 얼었네요. 거기다가 흐렸어요. 구름도 꼈는데 미세먼지까지 있어서 오늘 사실 나오면 안 되는 날이 맞는데 또 고기 보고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와, 다 얼었어. 상류로 거슬러 올라오려면 이쪽을 무조건 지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이제 갈대숲으로 저쪽에 이제 물길이 좀 막혔어요. 그래서 아마 이쪽에서 잔류하고 있는 고기들이 분명 있을 거라서 여기 밑에 숨은 포인트 여기다가 통발 한번 놔볼게요. 이게 떡밥은 금방 녹아서 없어지는데 이게 게사료가 잘 안 녹고 좀 보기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에 담아서 이만큼만 쓰고 이건 따로 이 통째로 따로 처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낚시하는 동안 통발 놔볼 생각인데 지금 눈 오고 막 그래서 <laughs> 기온도 지금 영하 6도 5도 이렇거든요. 고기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나와야 업로드를 할 텐데. 한 주먹 해서 여기 안에 망에 넣어줄게요. 작게 해서 넣어주고 게사료 통에 넣은 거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밑에 숨은 포인트 여기다가 통발 한번 놔볼게요.
딱 들어가네. 일단 통발은 잘 있고요. 뭐 들어있는 것들이 보이는데 좀 <laughs> 확인해 볼게요. 뭐야? 대박이다. 와, 진짜 많이 잡았다. 와.
일단 어종 빨리 확인시켜 드리고 놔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류들이 되게 많이 잡혔네. 이거 모래무지죠? 모래무지. 네, 모래무지 이류들이 되게 많이 잡혔고요. 일단 자주 보이는 피라미. 발색이 좀 빠졌지만 겨울이라서 피라미도 있고. 어우, 손 시려. 각시붕어. <laughs> 여긴 참 각시붕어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게아제비 맞죠? 이거 장구벌레인가? 아니, 게아제비? 얘도 빨리 놔줄게요. <laughs> 토종붕어인 것 같죠? 토종붕어도 있고. 손 시려. 여기 지느러미가 이렇게 분홍빛이 나는 납자루. <laughs> 발색 이쁘죠? 애완동물로도 많이 기르는 납자루입니다. 이렇게 자꾸 만지면 안 좋은데 어종만 빨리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또 있네. 으, 징그러. 어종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밑에 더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자주 만지면 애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수가 있어서 그냥 빨리 놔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놔주다가 새로운 어종 보이면, 여기 있다. 동사리. 와, 얘 크네. 동사리도 있네요. 얼룩 동사리인 것 같죠? 이 녀석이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되게 다르던데 동사리. 이 정도 잡힌 것 같아요. 이 녀석들 더 스트레스 받기 전에 빨리 놔주도록 할게요. 양이 너무 많아서 어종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빠르게 보면서 놔줄게요. 붕어 피라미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래무지 이렇게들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부어줄게요. 너무 많아서. 아, 근데 진짜 많이 잡았다. 이 녀석들이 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겁니다.
<laughs> 진짜 통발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쪽이 이제 위에가 물길은 끊기고 그냥 흐르기만 하거든요. 고기가 이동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녀석들 다시 자리 잡네요. 여기 또 던지면은 또 잡히겠네. 여기 그대로 다시 다 숨네 여기. <laughs>